더불어민주당은 그동안 관례와 구습에 얽매인 그런 공천 룰을 과감하게 고쳤습니다. 당헌 당규를 통해서 권리당원들의 권리가 최대한 보장되는 그런 공천 룰을 이미 우리는 통과시켰습니다. 제가 1인 1표제를 계속 강조하는 것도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헌법 1조와 그리고 보통평등 직접 비밀 선거에 나타난 1인 1표에 대한 헌법 정신을 하루속히 우리 더불어민주당에게도 적용시켜야 된다는 제 나름대로의 강박관념이 있습니다. 이번 6월 3일 지방선거 승리는 이재명 정부의 성공 여부에 매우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무슨 일을 다 해서라도 지방선거를 승리로 우리는 이끌어내야 합니다. 지방선거를 승리로 이끌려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은 가장 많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동의할 수 있는 공천 절차를 거쳐야 되겠다. 그 관리를 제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예전부터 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6월 3일 지방선거의 공천 기준의 대원칙은 가장 민주적인 경선이 가장 경쟁력 있는 후보를 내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가장 많은 사람들이 가장 합리적인 경선의 장에서 서로 합의하고 경선을 통해서 승리한 공천 후보에게 같이 경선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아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승리에 대한 시너지가 매우 높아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더불어민주당의 6월 3일 지방선거 공천 원칙은 자격이 없는 사람은 예비후보 자격 검증위원회에서 100% 걸러내고 자격이 있는 사람만 예비후보 자격을 주자는 겁니다. 당에서 예비후보 자격이 있어 해놓고 당신은 이러저러한 일이 있으니 예비후보 자격을 박탈하겠소. 이거는 논리 모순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예비후보 자격 검증위원회에서는 예외 없는 부적격, 부적격 이런 것을 철저하게 걸러내고 그 검증의 문을 통과한 후보들에게는 모두 경선의 기회를 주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억울한 사람 없고 서운한 사람 없고 그리고 신명나게 경선에 참여하고 그리고 거기서 경선 후보로 결정된 사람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쳐줄 수 있는 그러한 풍토를 만들어서 그 시너지로 지방선거를 승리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당대표가 갖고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 기득권의 권한을 저는 0% 행사하겠습니다. 행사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마찬가지로 시도당 위원장들께서도 가지고 계시는 기득권이 있다면 그것은 전부 내려놓고 권리당원들의 집단 지성의 힘에 맡겨서 1차 예비경선은 100% 권리당원 경선이니 우리 수준 높은 더불어민주당의 권리당원들을 믿어서 권리당원들에게 공천권을 드리는 그런 공천혁명을 이번에 이루자고 우리 시도당 위원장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공천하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완벽하게 완전 당원 경선 그리고 국민들이 참여하는 경선을 하다 보면 공천에 끼어들 수 있는 부정부패, 금품 수수 이런 불법적인 요소가 저는 완벽하게 제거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의심되는 행위를 해서도 안 되지만 의심의 여지가 없도록 의심할 수 없는 그런 완벽하고도 합리적인 민주적인 공천 과정을 우리는 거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혹자들이 저에게 이런 얘기 합니다. 가능하겠어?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데 저는 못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그동안 당 총재나 계파 보수들이 나눠 갖고 있었던 총선 공천권을 국민들에게, 지역 주민들에게 돌려줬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때 처음으로 경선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제가 그 경선을 통해서 국회에 입성한 그 사람이 바로 접니다.
저는 그런 공천혁명, 노무현 대통령의 정치개혁, 공천혁명이 없었다면 제가 국회의원이 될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일찍이 해보지 않은 공천혁명을 통해서 17대 국회부터 투명한 깨끗한 국회를 만들었듯이 지금까지 우리가 가보지 않은 그런 지방선거의 깨끗한 공천, 공천혁명을, 공천개혁을 우리가 한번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좀 이따가 우리 사무총장께서 지방선거 승리를 위한 무한도전 사무원칙을 이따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제가 무한도전이란 말을 앞에 붙인 것은 우리는 이 도전을 반드시 벽을 넘어서 성공해야 된다. 그래야 지방선거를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어제 신년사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미래 지도 나침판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국정 철학과 그리고 국정과제가 아주 명징하게 잘 드러난 명문장의 신년사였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꼭 필독해 보시고 이 이재명 대통령의 5년간의 국정과제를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한 첫 출발을 우리가 지방선거 승리를 통해서 이루어야 된다라는 각오와 결의를 오늘 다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2026년 저 개인적인 생활 신조 다짐의 의미로 불광불급을 저는 가슴에 받아 안기로 했습니다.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못한다 하는 자세로 적토마를 탄 승리의 기병으로 저는 전국 곳곳을 우리 당원들과 국민들과 함께 누빌 생각입니다. 우리 시도당 위원장들께서도 이러한 각오로 반드시 지방선거를 승리해내겠다는 그런 다짐을 오늘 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도당 위원장님들, 기획단장님들 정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